너 뭐 그냥 디자인이랑 다 줘놨나?
어 지, 지금 저희 이거랑 안에 입는 거 두 개 보신 적 있어요?
어, 어, 그 반팔 아이가 그거?
그거 네, 반팔 그 두 개 있어가지고 지금 돼 있어서 만약에 주문하신다 그러면 주문만 넣으면 돼요.
음,
근데 바람 지금은 아직 추우니까 유진이 반팔 반팔 대회 나갈 때는 저희 거 빌려드리고요. 바, 겨울에 입으실 거는 바람막이만 하시면 되는데 이게 사만 삼천 원일 거예요. 정확하게 이게 단체 할인할 때는 조금 더 할인해 줬는데 네, 지금 하려면 지금 두 장에서 세 장 할 수 있거든요.
하나 하면 또
그렇게 되면 단체 할인은 안 되고 재주문 할인만 해줄 거라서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따라가야 돼.
안돼 안돼 놓치면 안 돼.
그래서 이 바람막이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사만 삼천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반팔은 저희가 지금 보고 내년에 다시 새로 맞추려고 하거든요.
어, 어. 아, 왜?
그냥 이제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뭐 다른 색으로?
네, 색깔은 똑같이 하는데 디자인만 좀 바꿔가지고.
아, 색깔은 똑같이 하고.
네, 그래서 색깔은 이제 똑같이 하면 본인들이 입고 싶은 거 그냥 흰색 입을 때는 두 개 중에 하나 선택해서 입어도 되고, 빨간색 입을 때는 저희 흰색 빨간색이요.
아, 위에 두 개야?
네, 두 벌. 그래서 이제 흰색 입을 때는 그냥 흰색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입고 싶은 대로 입고, 대신 대회 같은 데 나갈 때는 네, 맞춰서 똑같은 걸로 입고 그렇게 할 생각이에요.
맞춰야 되겠지.
이거 전부 다 디자인 저희가 다 하거든요. 그래서 수정해달라 하면 수정해주고, 진짜 완전히 백지 상태에서
어,
색깔부터 다, 네, 색깔부터 다 선택해야 돼가지고 만들어주고 수정하고 한 한 달 걸렸어요.
깔끔하네.
아, 들어가라. 저거 병신 들어가.
그래서 일단 십이월부터 저희 운동 그렇게 시작할 건데 혹시 괜찮으시면 초대하겠습니다.
논밭, 논밭 다 얘기해놨?
아, 괜찮아요? 일단 저희 뭐 열만 겹치면 그렇죠.
응.
아, 그거 되냐고.
상기 형도 같이 하면 좋은데
상기는,
시간 맞추기가 힘들어서. 그 축구 교실 끝나면 퇴근하면 아홉 시 넘, 아홉 시라 그래가지고.
아,
오.
와, 나이스! 아, 마치면 아홉 시구나.
그러니까 수업 여덟 시에 끝나는데 애들 또 데려다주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열 시 하는구나. <laughs>
엥? 애들 다 데려다주고 이러면 늦는 것 같더라고.
아, 나이스!
아, 뭐로 말해 계속.
아, 그 어, 나가나? 어, 나갔네.
아, 형 저희가 갈게. 동원 좀 부탁할게.
어.
아, 뛰면 안 되겠다.
아니, 아니 괜찮아.
안 괜찮은 것 같아요.
쉬어 쉬어. 이제 마지막
여기서는 카메라 담당. 아니네.
이제 촬영을 해줄 수 있지.
어.
좀만 쉬다. 오, good 패스. 아, 골키퍼 잘한다.
저 무슨 장갑? 골키퍼 장갑 같은 것 같은데.
골키퍼 맞는 것 같은데.
오, 되게 얇은 거 입었는데.
각을 되게 잘 좁히시더라. 삼촌한테 커피 사줘라. 우리 꽁 하나 빵꾸 났더라. 네, 저게 오다가 갑자기 뚝 떨어져. 저 볼은 이렇게 던지면. 근데 애초에 포물선은 오, 그게 찍었는지 모르겠다.
아, 한다 좋아. 이 분이야. 이 분 뒤에 다 바꿀 거야.
참치 좀만 더 뒤로.
조금 더 당겨줘야 돼.
와.
들어갔어?
저, 저 케이블 타이 갖고 좀 묶어줘야겠다. 이제 좀 해줄래?
쪼크랑 과메기 A랑 한 거 봤나?
아니 아직 나 나는 그냥 왜?
개짠다 그거. 심판 보고 요 라인 나갔어. 심판 보고 씨발 안 나갔다고 하면서 뻥 때려보고 바로 레드 그 후로 몇 번 싸우는 거 더 나온다.
개쩌네. 아.
골 때렸어.
좋아 보민아. 공 밟아 개잘 뿌지 그냥.
괜찮아 괜찮아. 연습.
아! 가자 가자 다 같이. 보민아 대가리 보고 뛰어. 자, 보미 다빈 준비. 보민 다빈 준비. 가자 가자 다빈아 올려 가자.
아바바바.
존나 느려.
와, 김보미 왜 이렇게 느려?
보민아 빨리 일로 와.
형 이거만 하고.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보민 good 보민 good.
나 또 아웃인지 몰랐네.
아, 다빈 good 패스다.
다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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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케이, 오케이.
얼른.
야, 동호 나오고. 동호, 동호, 동호 나오고 빨리. 동호, 진우 형. 동호 보내. 동호 빨리 빨리 빨리. 시간 없어, 야. 진우 형.
찍어라, 빨리 이거 빨리 찍어라. 이 빨리 물 마시고 찍어라.
민우, 민우. 나도 한 개, 나도 한 개. 동야, 동야.
야, 보고 나가라. 진짜 나가자.
아, 안다 좋아.
이때 이때. 지금 지금. 아, 천천히 나가.
조용히 그냥 왼쪽만, 조용히 왼쪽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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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쟤는!
형 어찌 해드릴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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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Nice. Good good. 뒤 뒤 뒤 뒤.
그냥
야, 나 여기. 반대 반대. 오케이 오케이. 조금 있으면 돼. Good. Nice. 싸우지 말자 우리. 자, 삼십 콜에. 보인다 보인다. 해결.
오케이.
그냥 쳤는데. 나이스. 발 좋아 발 좋아.
아니야.
손키퍼 잘한다.
너무 쳤어 방금.
아, 진우 나이스. 김현호가 병신.
수비하자 수비하자.
반대 반대 반대. 아, 아.
어, 핸들 까비.
아, 핸들이 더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의도는 아니지만 나이스.
세진아 병신아.
다비 다비 다비.
하나밖에 없어 하나밖에 없어. 오케이.
현우야 나와줘야지.
가자 가자.
돌아서 돌아서. 좋아.
자. 아, 해지 준비.
뒤에 뒤에 내 거야, 뒤에 내 거야.
지금 가 세진아. 없으면
오케이. 가운데로 친다.
지영 지영 뛴다.
잠깐! 갖고 있어. 안 되면 갖고 있어야지.
반대 없어. Good. 반대.
다 내려, 다 내려.
야 분다. 많이 분다.
아.
아니 국민이 공 잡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공을 잡는다.
야, 형한테 씨. 때려뿌리.
때리뿌리.
승우아 또 때려뿌리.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바로 치마, 바로 치마.
오, 다리. 이 새끼 또 티비.
나가, 세진 나가야지. 뛰어봐, 뛰어봐. 돌려봐. 와.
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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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영. 받아 그냥 받아.
나와야 돼.
해야 돼.
지영.
지금이야, 이 타이밍. 아, 진짜. 아니지.
야, 십 초 뒤에 때리노.
딱 잡고 딱 가야지.
자, 호흡하고 호흡하고. 호흡하고.
안타까워. 아니, 지랄. 뭐라 그냥 알려주는 거잖아.
야.
형.
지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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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짜 공을 안 보고 가.
좋아 좋아.
어, 나이스 나이스 절대 볼 수 없는 장면.
터치 터치 터치. 오 뭐야? Good. 옆이야?
야야 어깨 내려라 씨. 어깨 어깨 내려라.
안 붙어도 돼, 승모. 어, 여기다. 이거.
먹었잖아.
화내라.
차, 차 그냥 차. 마크로 차.
야,
Good.
아, 박승봉. 박승봉.
야, 홍승봉.
아, 아,
이번에 홍승봉.
박승봉
아니야, 괜찮아, 잘했어.
왜
뭐, 살려 나가 보려고 한 거잖아.
끝까지 해보자. 얼마 남았다. 몇 분?
자, 뒤에 둘이다, 뒤에 둘이다. 헤이, 뒤에 둘이다.
자신감 좋아.
봄이 몇 분 게임이야?
십오 분.
삼 분 남았어. 삼 분. 아, 이 분 남았어. 이 분.
잡을 거야? 아니다, 그거 그거 내가 늦게 찍었어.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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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잡아, 가자.
가자. 가. 가.
야, 하나씩 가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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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지어, 지어.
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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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라. 아, 하나씩.
니디, 니디. 나이스.
반점씩 했지.
같이, 같이, 같이. 가비. 어이구야.
진우, 진우.
진우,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같이, 가비야, 같이. 다시 가자.
현호 한 개. 세진이, 승봉이.
나비, 나비, 나비 네가 가.
오늘 갔나?
저 위에, 저 위에. 헤이. 저 위에.
오늘 갔나?
진우, 진우.
현호 한 개. 현호 한 번 더 해봐라, 한 번 더 해라. 아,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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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일 분, 일 분. 이제 일 분.
진우야 뛰어요, 진우야 뛰어요.
꺼지면 바로 끝.
Up up up.
뛰어. 아, 나이스.
재영아, 재영아, 안돼 빼.
마무리, 마무리.
다시 다시.
하이 하이 하이.
이거 빠져, 빠져.
아, nice.
Nice, nice, nice.
천천히.
돌아.
현호 한 개, 현호 한 개.
답이 줘, 답이 줘.
해 하고 와, 수비하고 와.
뛰어.
꼭 와야 돼. 지영.
안 치고 있나?
잠시만 바빴어.
안 치고 있긴
동원, 동원.
밟아, 밟아. 가자. 야, 야, 야.
아!
아, 안돼, 아니야, 아니야.
그냥 템포 더 잡아야 돼.
아이고. 반대로 아니지, 아니잖아.
빼라, 빼라, 빼라.
그냥 사풀한데.
예. 어, good, 어, good. 대영아, 있자. 헤이.
봐봐, 봐봐.
가비나, 어디 가?
밟아.
대영아.
가자, 니.
쫙 빼, 밀 쫙 빼.
아이, 재영아, 재영아.
아, 죽겠다. 때려! 때려! 때리라니까.
뒤에 있어, 다민이 있어. 주고 올려.
저,
쟁 올려, 쟁 올려, 쟁 올려.
제 사이드 벌려서 형이 드리블해, 형이. 사이드 형이 벌려야지, 형이. 자, 내주고. 와! 재영! 재영! 밟아! 밟아! 플레이. 야, 열한 시 반까지요?
그래.
<laughs> 저.
하나 저 하나 <laughs> 노래방이네 이거.
오늘 서비스다 이러면서.
야, 너 호응 좋네 하면서. 사십 분 더.
야, 이십 분 게임 정했다. 안 나가서 안 끄는 거야, 이가? 자고 있는 거야, 이가?
내일 열두 시까지 차시니까 여기서.
<laughs> 열두 시에 깨갖고 어이구 하면서 몰랐네. 아이 짧다. 와, 살려! 슬라이딩! 와, 이게 드리블 하는 게 진짜 힘들다. 체력이, 내 다리가. 알고 있었지만 하, 자주 안 해도 힘들다. 아, 진짜 잘 버틴다.
저분이 그때 오지고에서 뛰셨거든?
어, 어.
와, 미친다 미쳐.
사람 미치게 만드는 플레이가.
사이드에서 드리블도 좋은 데다가 있잖아. 저분 가운데 공 넣어보면 안 뺏기지.
아,
한 이십 분 중에 한 십팔 분 공격하고 우리 이 분 왔다 가리 왔다.
이 분. 음, 인터벌 뛰구나, 이 분짜리에.
근데 막
아, 아 나이스 다이브.
예. 골든골 찍어가 골 넣으면 이것만 올릴게.
공, 공을 공중에 하도 요 발바닥을 잡아놓.
볼걸. 바운드 되자마자 딱 발바닥으로 씹어넣으면.
자, 해보자. 하나.
이러면 압박 다 물렸다.
길게 나 그냥. 어이구. 길게 나 그냥. 길게 쭉 나. 쭉 올려 그냥.
이제 다시 줘. 그렇지.
그렇지.
아우 잘하는데?
좋았어. 예상이었다.
지금 뭐? 어이구.
와우. 자, 하리랑 가자.
땅아리랑 땅아리랑. 오 가링. 한 번 더.
자, 하나 더, 하나 더, 빨리 우리.
야 우리 할 거 다 해봐.
승민이 형 초대하시고 유니폼도 하신대. 바람막이.
안 돼?
어, 바람막이. 반팔은 일단 우리
유니폼은 그때 우리 뭐 입고 가거나 상황.
대회 때 빌려야지. 일단 안 나간 애들 거.
누구 거 빌리지?
뭐 많잖아, 솔직히. 빌려줘야지.
와! 다, 답이 개안나? 안 개한 거 같은데?
<laughs>
고개만 끄덕끄덕거리노. 죽을라 하나.
끄덕 끄덕거린 게 골이 흔들린 걸 수도 있다.
아, 고아리는데.
<laughs> 저 봐라, 저 박민아이 한 짓 한다. 허리 숙이지 마라. 그 미나이 많은 거다. 어, 그래? 이야, 뭐 축구하나.
어휴. 와.
<laughs>
어이구.
가자, 가자, 가자. 보니까 일부러 이런 사람 골키퍼 들고 차던데 골 넣으려고.
그러니까.
<laughs> 골키퍼 나와 있을 때.
왜 자꾸, 어휴.
와, 저것도 안 나가고 어떻게 저래. 와, 야 임마, 니 그게 될 것 같나? <laughs>
아니, 근데 너, 너무 잘 치는데. 어, 지금 어떻게 됐지?
야, 일단 리치도 기신데 힘이 좋으시니까 안 된다. 아, 빨리 가야 되는데 회 먹으러 가야 되는데.
에?
어, 회식 회식해놨다.
어디에?
재미지.
형 지민아 집 다시 가라.
어, 가야지. 회식해놨는데 회식하.
야, 답이 나와봐. 죽어 나와봐. 죽어 나오라고.
<laughs> 안 나온다.
집에 가라. 어.
가자. 슛, 슛, 슛. 제발 좀 넣어라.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보민아, 보민아. 꼬발, 꼬발. 결대로, 결대로. 어, 씨발, 대비다. 좀 대가리 쳐봐라. 와! 수고하셨습니다.